아, 왜 점점 화구 쪽인 것 같지? 여기나 화구 여기 사이쯤일 것 같아. 네, 오늘은 시흥에 위치한 교회에 나와 있습니다. 다음 현장 둘러보고서 상황 설명드리겠습니다.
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그 상황을.
네네네.
작년에 추웠을 때,
네. 그쵸. 아, 메타폴로 돼 있구나. 근데 이쪽으로 들어가네, 배관이. 지금 온수에다 압력 거는 거거든요.
예.
이거 한번 해볼게요. 와, 압력이 안 찬다. 온수 배관에서 새는 건데, 예, 배관은 온수 배관인데 이제 위치는 찾아야죠. 인테리어는 제가 뭐 그쪽에서 일한 건 아니라서 정확하게는 말씀 못 드리는데, 처음에는 좀 돈을 까먹는데요. 영업하고 뭐 이러면서 좀 많이 까먹는 거예요. 나중 가면은 그거에 대를 벌어들이니까. 저도 제 전공 음악이었어요. <laughs> 음악하다 지금 이걸로 소리 듣고 있어요.
그것도 소리니까.
예. <laughs> 그쵸? 어떻게 보면 같은 거죠.
A few moments later.
사람 귀로 소리가 들릴 만큼 새고 있어. 와, 뭐야, 소리 중간인데? 엄청 큰데? 오, 옆에서 들리세요?
찍 이런 거요?
그죠?
예, 예.
이 새는 소리 깜짝 놀랐네. 너무 많이 새서 지금? 이게 밑인 것 같은데? 아, 왜 점점 화구 쪽인 것 같지? 여기나 화구 여기 사이쯤일 것 같아. 소리가.
A few moments later.
컴프레셔가 과열돼가지고 꺼져버렸네. 아, 이거 바로 앞인데 이제 찾으려고 하는데
어이가 없네.
소리가 안 나길래 봤더니 컴프레셔 꺼져버렸네. <laughs> 참나. 조금 더 타서
A few moments later.
아, 새는 물도 잘 찾았고 주변 배관도 나쁘진 않아서 바로 잘라서 공사하면 될 것 같네. 어떻게 누가 콱 찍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찢어졌냐. 아, 배관 보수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기가 문제인데? 자, 배관 보수는 끝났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당장 압력엔 이상은 없고 혹시 모르니까 거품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사람이 항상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상 없네요. <laughs> 아, 공간이 좁아가지고 <laughs> 제대로 안 들어갔을까봐 혹시나. <laughs> 이대로 한 5분 정도만 지켜보고 마감 지으면 될 것 같아요.